콘텐츠의 선의를, 세상의 자유를. 안녕하세요. 콘텐츠 민주주의 대표 김도연입니다. 저희는 방송 공채 피디 경력, 대학 교수의 자격, 이천 편이 넘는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콘텐츠를 제작하거나 교육 컨설팅을 해드리는 콘텐츠 컨설팅 펌입니다. 스마트폰 카메라가 아무리 좋아져도 에이아이 도구가 아무리 발달해도 여전히 우린 콘텐츠를 어떻게 해야 하지? 하는 막연한 고민은 사라지지 않잖아요. 기계가 대체할 수 없는 이 판단력에 대한 부분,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높게는 방송, 병원, 지자체, 심지어 국제기구에 이르기까지, 넓게는 중소기업이나 일반 개인에 이르기까지 흔히 말하는 납품이 아니라 고객사의 상황을 고려한 솔루션으로서의 영상 제작 서비스, 그리고 가장 적절한 콘텐츠 운영 가이드를 제공해드립니다. 저희는 현재 이러한 탄탄한 제작 역량에 기반한 교육 사업으로의 방향 전환을 꾀하고 있으며 사단법인을 만들어서 문체부 인가 민간 자격증까지 만들어 운영 중입니다. 콘텐츠 제작, 컨설팅, 교육, 그리고 민간 자격증을 활용한 기관사업 입찰 컨소시엄에 이르기까지 콘텐츠에 대한 거라면 어떤 고민이든 저를 찾아와 상담해 주십시오. 속 시원한 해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콘텐츠의 선의를, 세상의 자유를. 지금까지 콘텐츠 민주주의 김도연이었습니다.